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현재 엘리프 트레이닝 랩을 운영하고 있는 스포츠의과학 박사 이규민이라고 하고요. 배드민턴을 참 좋아하는 동호인입니다.
그럼 배드민턴으로 박사를 따신 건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석사 논문, 박사 논문 둘 다 배드민턴으로 썼고요. 지금 논문 한 8편 정도 쓰고 있는데 그 중에 한 3편 정도가 배드민턴이니까. <laughs>
출연해 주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기사 같은 걸 보니까는 무릎이나 어깨가 많이들 아프신 것 같아서 그거 관련해서 집에서 좀 돈 들이지 않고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응하게 됐습니다.
어깨 운동 좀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 요즘에 어떤 걸로 좀 많이 찾아오나요?
회전근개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으신 것 같아요.
회전근개는 주로 어떤 동작을 할 때 많이 다치나요?
회전근개는 종류가 4가지가 있는데 가장 위에 극상근이라는 근육이 있고, 앞쪽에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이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극하근, 소원근이라는 근육, 총 4가지가 회전근개인데 그 중에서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일 위에 붙어있는 극상근이 많이 다치시죠.
평상시에 생활하면서도 많이 다치기도 하나요?
맞습니다. 어떨 때 극상근이 많이 쓰이냐면 어깨를 90도 이상 들어 올렸을 때, 네, 특히 90도에서 120도 정도의 각도로 움직이게 되면 극상근이 약간 이렇게 찌부러드는, 이렇게 짜부되는 그런 역학적인 게 확인이 되는데, 그래서 배드민턴처럼 90에서 120도 각도에서 스윙을 많이 하거나 혹은 일상생활에서도 학원 강사님들이라든지 판서를 하거나 뭐 페인트 칠을 하시거나 뭐 청소를 하시거나 혹은 뭐 수영을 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너무 팔을 많이 들면서 극상근이 손상이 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을 드는 동작할 때 혹시 나도 회전근개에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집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네. 네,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이 세 가지는 정확하게 극상근 파열을 진단을 할 수는 없어요. 검사들에서 약간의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셔가지고 MRI를 찍으시면 정확하게 판단이 되겠죠.
지금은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만 테스트해보는.
맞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만약에 제가 오른쪽 어깨를 체크한다고 치면 오른쪽 손을 들어서 반대쪽 어깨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증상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사실 올리면서 벌써 아파요.
그 정도만 올라와도
네, 올리면서 벌써 아프고, 근데 만약 괜찮으시면 이 팔을 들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정상적인 쪽은 쭉 들어지는데 아픈 쪽은 아파서 뭔가 걸리는 느낌 때문에 들어지지가 않는다 라고 하면 이게 첫 번째 이상 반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찌릿한 통증인가요?
맞습니다. 좀 이렇게 날카롭게 좀 이렇게 찌릿한 느낌이 좀 들어요. 두 번째는 full can test라고도 하는데 그 캔에 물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캔에 물이 담겨 있으니까 손을 이렇게 펼치고, 그래서 풀 캔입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팔을 눌러주고 테스트하고자 하는 쪽 어깨는 들어서 버텨주는 거예요.
만약에 극상근에 약간의 손상이나 데미지가 있으면 이걸 버틸 수가 없이 이렇게 아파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거를 눌렀을 때 조금이라도 누르면 바로 내려가는 건가요?
네. 어느 정도 힘을 줘야 되는지는 좀 명확하진 않지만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반대쪽이랑 비교해 보시면 돼요. 애매하면. 그래서 반대쪽은 예를 들어서 10점이 최대의 힘이라고 치면 한 5점 정도의 힘을 무난하게 버틸 수 있는데 여기는 5 정도 힘을 주면 바로 떨어진다? 그러면 차이가 있는 거겠죠.
이거는 그럼 직접 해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어떤 다른 사람이 좀 눌러보는 게 더 좋을까요?
사실은 다른 사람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까 캔 이야기 하셨는데 캔에 물을 아예 가득 담은 상태에서 그냥 그것만 버티는 무게로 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것도 괜찮아요. 예, 왜 그러냐면 근육이 손상돼 있으면 그 근육을 스트레칭하거나 수축할 때 통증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극상근을 수축하는 자세가 0도에서 90도보다 조금 아래, 0도에서 한 60도까지 들어올릴 때 극상근이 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무게를 잡고 올리려고 그랬을 때 아프거나 못 올리겠다 라는 것도 해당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팔꿈치를 접어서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90도 가량 올립니다. 안 좋으신 분들은 벌써 느낌이 올 거예요. 오른팔이 안 들어지거나 아파서 이렇게 들게 되거나, 네, 그럼 벌써부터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는 괜찮다 그러면 이 팔을 뒤로 외회전을 시켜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극상근이 안 좋으신 분들은 사실 굉장히 아파요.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통증이 오게 되기 때문에.
집에서 해볼 만한 홈케어 방법이 좀 있을까요?
있습니다. 사실은 쉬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쉬냐라고 물어보시면 90도에서 120도 사이가 극상근이 많이 짜부되는 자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90도 이상 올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반경에서 좀 팔을 사용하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고 한 넉넉히 한 2주 정도를 지켜보면서 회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일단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는데 요런 제품인데 인터넷에 그 풀업 보조 밴드, 예, 턱걸이 보조 밴드, 그쵸.
네, 이거 많이 썼었어요.
혹은 뭐 파워밴드라고 검색해도 나오는 건데 보통 턱걸이 할 때는 굵은 걸 쓰는데 요거를 내 엄지손가락 넓이 정도 되는 거를 구매하시면 돼요.
네. 엄지손가락 넓이.
네. 브랜드가 좀 달라도 사실은 장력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 넓이를 맞추면. 그래서 이거를 집에 어디 걸 데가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집에 이렇게 걸어 주시는 겁니다.
의자나
네, 뭐 의자나 뭐 식탁 이런 다 괜찮은데, 그렇죠, 문고리나 이런데 이게 제일 좋은 건 사실은 내 어깨 높이에 맞춰서 걸 수 있으면 제일 좋지만 조금 내려가 있어도 큰 문제는 없으니까 요 밴드를 하나 걸어주시면 되고, 가끔씩 질문이 오는 게 세라밴드 있잖아요.
문걸이나. 네.
그 넓은 넓적 당면처럼 생긴 그 세라밴드는 그다지 추천하진 않아요.
네네. 맞아요. 네. 장력이 좀 약해서 그럴까요?
네, 장력이 약하고 세라밴드는 묶게 되면 이게 말려가지고 얇아지잖아요. 그럼 오히려 어깨가 아플 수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눌려가지고. 네, 좀 넓게 감싸줘야 되는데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걸었으면 이렇게
아, 어깨에 거나요?
네, 어깨 걸어줍니다. 그냥 가방 매듯이 걸면 돼요.
오, 진짜 가방 매는 것처럼 보이네요.
네, 그 상태에서 앞으로 쭉 나오시는데 생각보다 좀 강하게 내 어깨를 뒤로 당겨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럼 이렇게 당겨놓고 평상시에 가장 아팠던 어깨 움직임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팔을 앞으로 드는 게 제일 아팠다라 그러면 이거를 잘 걸어놓고 뒤로 안 끌려가게 딱 지탱을 하신 다음에 제일 아팠던 동작을 해보시는 거죠.
네.
그랬을 때 통증이 원래는 한 10점 만점 중에 한 6, 7 됐다 라고 하면 이걸 걸었더니 조금이라도 떨어진다. 그러면 이 운동이 하나의 재활운동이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아픈 상황에서는 근육이 제대로 쓰일 수가 없는데 조금 덜 아파지게 된 상태에서 그 동작을 하게 되면 근육이 원래 쓰임대로 쓰이려고 하기 때문에 이 동작만 해도 나중에 여러 가지가 좋아져요. 제가 아팠던 동작이 앞으로 팔을 드는 거라고 가정을 하면 천천히 천천히. 근데 또 안 아파진다 그래서 원래 움직였던 것보다 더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평소에 움직였던 그만큼만, 네, 평소에 아파서 못 갔던 딱 그 범위까지만 10번 10번 반복하시고 또 잠깐 쉬었다가 요거를 3세트 정도 매일매일 하시면 좋아지실 텐데 밴드랑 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아, 너무 세게 가면 안 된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밴드가 좀 당기고 있으니까 이 밴드랑 싸우려고 어깨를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말고 그냥 몸통이 정면을 바라보게 하고 이 어깨는 그냥 내버려 두셔야 돼요. 뒤에 끌려가게. 그래서 이 상태로 움직임을 가져가셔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효과가 없다 그러면 다양한 방향으로 걸어보셔도 괜찮아요. 두 번째는 뒤로 돌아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약간 앞치마 매듯이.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때는 사실 어깨랑 밴드 매달려 있는 부분이랑 너무 일직선이 되면 움직이다 이게 밴드가 빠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살짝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셔야 돼요. 선 방향으로.
아까는 일자였는데 지금은 사선 방향으로.
아까는 일자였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움직여 놓고 또 이걸 해보는 거죠. 가끔씩은 이게 편해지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걸 하셔야 돼요. 둘 다 해보는데 가장 나를 편하게 만드는 걸로 하시는 거죠. 올렸을 때 통증이 덜 느껴지면 돼요.
올렸을 때.
네, 요것도 효과가 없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다리로 밟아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에다가 걸어주세요. 이렇게. 역시나 가방 매듯이.
이게 교차가 아니고 수직으로네요.
네, 요건 수직으로입니다. 요게 세 번째 방법이에요. 걸어놓고 또 움직여보는 거예요. 요게 편해지는 분들도 있어요. 세 개가 다 편해. 그럼 세 개 다 하셔도 됩니다.
10개씩 3세트.
3세트.
네.
네, 매일매일 하셔도 되고 오전 오후로 하셔도 괜찮고 자주 하셔도 큰 문제가 없어요. 만약에 이 방법도 안 먹히면 일단은 병원에 가서 한번 정밀 검사를 받긴 받아야 돼요.
이제 어깨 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을 좀 알아봤는데 다음에 또 알려주실 게 있으실까요?
무릎입니다. 무릎 통증은 가장 대표적인 게 영어로는 PFPS라고 불리는 질환이 있어요. 슬개 대퇴 통증 증후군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무릎 뚜껑뼈 쪽이 좀 아프죠.
대체적으로 어디 쪽이 좀 아픈 건가요?
그래서 아닙니다.
반월판?
반월판하고 좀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반월판은 느낌이 이렇게 아파요. 네, 여기를 우리가 조인트 라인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조인트는 관절이란 뜻이고 우리나라 말로 굳이 하면 뭐 관절선 이런 뜻이 될 텐데, 이 조인트 라인에 따라서 체중을 딱 무릎을 구부려서 실었을 때 이 라인이 눌리는 느낌이 들어요, 반월판은. 근데 슬개 대퇴 통증 증후군은 이 뚜껑뼈가 아프죠, 여기가.
아예 앞에 튀어나온데 왜 아픈 건가요?
네, 아예 앞에. 그렇죠. 뚜껑뼈가 아픈 이유는 막 연골 걱정도 하고 막 그러시는데, 연골이 손상되는 거는 더 진행된 질환이고요. 뚜껑뼈 쪽에 있는 관절에 물리적으로 너무 과도한 부하가 들어가면 누구나 아플 수 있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 과도한 부담을 줄여주는 식의 처치를 하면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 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은 뭐가 있을까요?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엉덩이랑 햄스트링처럼 뒤쪽 근육을 강화하는 건데,
앞에가 아픈데 뒤쪽 근육들을 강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 무릎이 아픈 분들 대부분이 보통 이렇게 스텝을, 이렇게 런지 스텝을 밟으니까 무릎이 아파요.
네, 이거 떨어질 때 받으려고.
그렇죠. 그리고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무릎이 아픈 게 별거 없거든요.
네.
뭐 축구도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막 지탱해서 아픈 경우 제일 대부분 많죠.
네.
네. 그런 경우에 우리가 왜 엉덩이 근육이 중요하냐면, 우리가 런지를 딱 이렇게 하면 이 엉덩이부터 뒤쪽 근육은 늘어나면서 이 내 체중을 버텨줘야 되잖아요. 근데 늘어나면서 체중을 버티는 능력이 없으면 이 무릎이 불안하게 흔들리기도 하고 이쪽으로 체중 부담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늘어나면서 버티는 힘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 동작을 할 때 가장 추천드리는 방식이 일단 뒷짐을 지고 운동하고자 하는 다리를 앞에 놓습니다. 그 다음에 뒷다리를 바닥을 싹 쓸면서 뒤로 쭉 보내줘요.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규칙이 있는데, 무릎은요 발끝보다 뒤에 있어야 되고 두 어깨는 발끝보다 앞에 있어야 돼요. 그렇게 만들면 뒷다리엔 체중이 전혀 안 실리거든요. 그래서 뒷다리를 들었을 때랑 놨을 때랑 별로 무게중심 차이가 앞뒤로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네. 그러면 요 자세만 잘 만들어도 벌써 엉덩이랑 허벅지 뒤가 느낌이 싹 오거든요. 여기서 조금 심화시키려고 하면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게 뒷다리를 들었다가 놨다, 들었다가 놨다, 들었다가 놨다를 한 15번에서 20번 정도 반복하시면 여기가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오실 겁니다. 좀 엉덩이 말고 다른 곳에 느낌이 올 수 있는 것은 종아리거든요. 가끔씩 종아리가 더 아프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아서 그래요. 그래서 밸런스가 안 좋으니까 내가 안 넘어지려고 발가락으로 지면을 꽉 잡고 있으면 종아리가 엄청 터질 것 같거든요. 혹은 발바닥이 아프거나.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가능하면 신발 안에서 발가락을 쫙 벌린 다음에 그냥 지면에 살짝 발가락을 올려만 놓으라 그래요. 이걸 쥐지 말고. 그 발가락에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그래도 종아리가 많이 들어오면 어디 하나 받침대를 두고 해야 돼요. 자세는 똑같이 만들고 집에서는 뭐 장우산 같은 걸 쓰던지 아니면 뭐 식탁 의자를 받치고 있던지 요걸 하나 받치고 있으면 그런 느낌이 없어져요 이제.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요렇게 다리를 왔다 갔다 들면서 여기가 늘어난 상태로 내 체중을 견딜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벽에다가 손 짚고 해도 상관없을까요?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벽에 손을 짚고 하면 벽에 기대면 안 돼요. 벽에 손을 짚고 할 때는 가끔씩 저도 센터에서 시키면 어떤 회원분들은 이렇게 기대서 해요. 이러면 전혀 의미가 없고 벽에 손을 대려면 손가락 두 개 요렇게 하시면 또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안 넘어질 정도로만 대고 있다.
맞아요.
몇 회 몇 세트를 하는 게 좋을까요?
요거는 15회에서 20회 했을 때 어떤 느낌이 있어야 되냐면 내가 원하는 근육, 엉덩이나 햄스트링 쪽에 피로감이 꽤 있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15회에서 20회 했을 때 피로감이 없어, 난 안 힘들어, 그러면은 동작을 조금 어렵게 만드셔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뭐 반대쪽 손에, 이쪽 손에 무게를 들던지.
좀 부하를 더 눌러주는 거네요.
네, 맞아요. 부하를 늘려서 우리의 목적은 15회에서 20회 했을 때 그 근육이 힘들게 만들어져야지만 1세트로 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3세트.
걷다가 좀 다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신가요?
있죠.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걸으면서 다치는 게 운동량 조절의 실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에 또 국제적인 연구들을 보면 부상의 가장 큰 원인은 과부하다. 가장 권장되는 거는 주당 운동량의 변화율이 10% 미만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걸으면서도 아픈 분들 보면 평소에 거의 안 걷다가 갑자기 여행 가서 2만 보 걷고, 아니면 또 갑자기 막 어디 영상 보고 필 받아서 15,000보씩 걸어버리고, 갑자기 그렇게 운동량이 늘어나니까 아픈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당 운동량의 변화율이 10% 미만이어야 된다. 점진적인 과부하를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유산소는 좀 20분 이상을 해야 효과가 난다라고 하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운동 안 하시다가 한 번 하실 때 20분 이상씩 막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네. 사실 그 20분 이상 유산소를 해야 도움이 된다는 게 저도 한 10년, 12년 전에 학부에서 배울 때는 그렇게 배웠어요.
아,
예, 유산소는 왜 20분 이상 타야 도움이 되냐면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이 어쨌든 분해가 돼서 혈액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시 운동하는 그 근육세포로 들어가서 사용이 돼야지 살이 빠진다 이거예요. 근데 그 일련의 과정이 20분은 운동을 해야지 일어나기 때문에 유산소를 20분 이상은 해야지 지방이 탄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과거의 운동생리학적 이론이었는데 그게 최근에 많이 깨졌어요.
음,
굉장히 짧게 운동을 하더라도 살은 잘 빠지고요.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그 용어가 exercise snack이라는 말이 유행하거든요. 운동 간식.
중간중간에.
그렇죠. 그냥 운동 시간이 30초밖에 안 돼도 되고요. 30초에서 10분 정도 짧은 시간의 유산소 운동도 끊어서 여러 번 하면 합쳐서 할 때랑 효과가 비슷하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저희 연구팀에서 연구했던 것도 있는데 경희대학교 교직원들 대상으로 했었는데 오전에 출근하시자마자 연구실에 와서 러닝머신을 10분 타요. 그리고 점심 먹고 10분을 타요. 그 다음에 업무 중간에 와서 또 10분을 타요. 퇴근 전에 10분을 타요. 그렇게 40분을 다 채운 거죠.
네.
10분씩 끊어서. 이게 한 집단이고, 다른 집단은 그냥 아침에 오자마자 40분을 타요. 이전의 상식으로는 한 번에 40분 탄 게 효과가 좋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끊어서 10분씩 40분 채운 것도 다 비슷해요, 효과가. 20분 이상 유산소를 해야지만 도움이 된다라는 그 이론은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안 걷다가 걸으면은 많이 다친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좀 걸어야 되는지, 속도는 이렇게 해라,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있습니다. 일본 쪽에서 연구가 됐던 게 있는데 만보 걷기가 일본에서 처음 나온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 연구를 좀 보면 우리가 정상적인 걸음수를 가진 사람이 하루에 7,500보 그 정도는 걸어야 정상이고요. 7,500보보다 못 걸으면 약간 걸음수가 부족한 거고, 12,000보 정도 걸으면 활동적인 편인 거예요.
아, 12,000보가요?
네.
<laughs>
그래서 그 사이 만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우리가 과도하게 많이 걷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공부로 따지면 기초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야지 여러 가지를 풀 수 있고, 또 운동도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기초 걸음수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 그거를 한 7,500보 정도.
거의 1시간은 걸어야 되지 않나요?
그쵸. 근데 제가 말하는 그 7,500보는 일상생활에서 걸음수를 다 포함하는 거라서.
아, 쫑쫑걸음 뭐 옆에 이동하는 거 상관없이.
예, 그쵸. 그래서 요즘 핸드폰에 다 만보기 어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도 들어가셔가지고 만보기 어플을 딱 켜서 본 다음에 한 최근 3개월 평균치를 보면 몇 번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한 4,000보밖에 안 된다 그러면 내가 평상시에 엘리베이터 탈 거를 계단을 타고 다니고 버스 탈 거리 좀 걸어 다니고 그런 식의 노력을 해서 그 기초 걸음수를 좀 채우는 거죠.
음. 저는 평균 8,400보 걸었네요.
너무 좋죠. 예, 완전 정상. 예.
아,
근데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거 켜보면 놀라시는 분들 꽤 있을 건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자차로 이용하시면 하루에 3,000보, 4,000보밖에 안 나와요.
저는 오늘은 500보 걸었거든요.
네.
500보. <laughs> 그러면
<laughs> 박사님은 그러면 하루에 평균 몇 보 정도?
저도 이거 회원들한테 알려드리나 측정을 좀 해봤었는데 저는 한 9,000보에서 많게는 15,000보 정도까지 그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런 기초를 만들어 주시고, 걸을 때 보폭은 사실 그다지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걸음으로 걸으면 되는 건데, 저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회원들한테 그냥 너무 루즈하게 걸으면 운동이라고 보기 좀 어렵잖아요. 어쨌든 걷기 운동인데 우리가 그냥 산책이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내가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뛰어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걸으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제가 걷고 있는데 제가 지금 걸으면 이거는 지금 엄청 천천히 걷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보폭을 좀 크게 해서 이렇게 걷는다고 치면 사실 이거보다 더 빨리 걸으라 그러면 전 이제 뛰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게 딱 적당한 거예요, 저한테. 네.
약간 경보네요. 경보 정도의 빠르기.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가능하시면 요즘에 또 심박계 워치 같은 거 싸게 잘 나오잖아요. 2, 3만 원대도 있더라고요. 그럼 심박수를 측정을 하면 내가 이 걷기 운동을 할 때 중강도의 심박수가 나오면 제일 좋아요. 보통 220에서 본인 나이를 빼면 그게 최대 심박수예요. 이 최대 심박수의 보통 65%, 0.65 곱하면 되겠죠?
네.
그럼 그게 지금 걷기 가장 적합한 심박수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심박계를 사지 않겠다 그러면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중강도라고 하는 개념은 옆 사람하고 대화를 하려고 그랬을 때 숨은 살짝 차지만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좀 이런 통증이 느껴지면 그만 걷는 게 낫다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자기 얼굴 표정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면 중단하는 게 맞아요.
미간 찌푸러지고, 네.
맞아요. 그러면 멈춰야 돼요.
집에서 좀 걷기 대용으로 할 만한 운동 아니면 추천하시는 운동이 있을까요?
요즘에 대부분 이제 주택이나 아파트에 사시니까 문 밖으로 나가면 계단이 있잖아요. 근데 계단 걷기가 학회 같은 데 가면 은근히 발표가 많이 나오는 주제예요. 그만큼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고 하체 근력 운동 효과도 있고, 만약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면 계단을 1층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4층 정도 올라간 다음에 조금 쉬고, 또 4층 올라가고 조금 쉬고, 이렇게 해서 4층이 1세트로 하는 방식으로 해서 총 운동 시간을 한 30분 정도 맞춰보시면 돼요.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고. 근데 만약에 계단이 없으시면 집에 스텝 박스 같은 거, 저는 개인적으로 그 stepper는 별로인 것 같아요.
왜 그런가요?
저도 집에 놓고 타봤는데 무릎이 좀 아프고요. 저는 제가 회원들한테 추천하기 전에 항상 다 해보거든요. 한 매일 40분씩 타더니 이게 줄이 금방 끊어지더라고요.
아, stepper 줄이.
예, 마찰도 엄청 많이 해서 엄청 뜨거워지고 금방 끊어져 버려서 그다지 효과적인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스텝 박스는 보통 보면 기성 제품들이 한 20cm 정도 나와요. 높은 건 25cm.
20cm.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25cm 내지 30cm를 권장하고 싶어요. 근데 아마 30은 거의 안 나올 거고 25를 사신 다음에 뭘 깔아서 30을 맞추시는 건 되게 좋아요. 지금 오늘은 저희는 장비가 있으니까 보여드리면, 요게 지금 30cm거든요.
꽤 높네요, 이거?
네. 제가 왜 30을 말씀드리냐면 이 30cm step box는 저희 운동생리학 연구실에서 많이 쓰는 높이거든요. 이 높이로 당뇨 환자들, 뭐 운동선수들부터 해서 일반인들까지 다 심폐지구력 검사를 할 수 있어요. 그만큼 누구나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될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거는 핸드폰을 준비하신 다음에 박자를 틀어야 돼요.
메트로놈.
네, 메트로놈. 96 bpm. 96 bpm을 틀면 박자가 거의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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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이런 박자가 나오거든요.
네.
그럼 한 번 울릴 때마다 한 발이 올라가는 거예요. 시작하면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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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이거를 반복하는 거죠. 요거를 3분씩.
와, 템포가 진짜 빠른데요.
네, 빠르죠. 3분 정도 하면 심박수가 운동 잘 안 하시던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140에서 150까지 숨이 꽤 찰 정도까지 올라가요. 3분 정도 하고 좀 쉬었다가 3분 하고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약간의 인터벌 운동식으로 스텝 박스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좀 낮은 스텝 박스에 해도 효과가 있긴 한 거죠.
효과 있습니다. 효과 있는데 만약에 낮은 스텝 박스로 3분을 했는데 숨이 전혀 안 차네?
네.
그럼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시간을.
무릎이 아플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릎이 아프다면 안 해야 될까요?
항상 무릎은 계단 올라갈 때 항상 발끝과 무릎이 어긋나 있으면 아파요. 이런 식으로. 네, 대부분 이런 것 때문에 아플 거거든요.
발끝은 바깥을 바라보는데 무릎은 앞을 바라볼 때.
네, 이때 아파지죠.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만 좀 조심하면 돼요.
그렇죠.
대부분 이렇게 올라와요. 어긋나서. 근데 올라갈 때 일자로 딱 딛기만 하면 대부분이 그냥 잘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도 아프네? 그러면 스텝 박스를 더 낮추시면 돼요. 보통 스텝 박스는 낮추면 10cm까지 낮출 수 있으니까 10cm 올라가도 무릎이 아프면 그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니까 추천해주신 방법으로 걷는 게 더 나을 수 있겠다는 <laughs> 생각은 들긴 하네요.
맞아요. 네.
풍경도 좀 보면서 밖에 걷는 게.
그럼요, 그럼요. 저도 이제 트레이너 생활을 12년째 하고 있는데 하면서 좀 안타까운 점은 이런 분들이 꽤 많았었어요. 운동은 하고 싶은데 자꾸 아프니까 운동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운동을 조금 멀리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사실 그렇게 운동을 멀리 하다 보면 나이가 점점 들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운동을 멀리 하시는 분들을 좀 대화를 해보면 생각보다 작은 습관들 때문에 아픈 경우들이 많았었어요. 분명히 작은 습관들이나 운동할 때 조금 디테일한 주의사항들만 지키면 안 아프게 관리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으니까 다들 너무 통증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운동에 도전해 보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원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 센터가 수원 영통에 있어요. 엘리프 트레이닝 랩 수원 영통점이라는 곳에서 저희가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예약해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무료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등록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언제든지 네이버로 예약하고 오셔서 편하게 상담받고 관련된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